네, 다음으로 보여드릴 동작은 하프 스쿼트 그리고 힙 abduction입니다. 어, 일단은 다리 넓이를 어깨 넓이보다 조금 더 넓게 벌려주시고요. 그리고 발 앞꿈치를 살짝 열어주실 거예요. 자, 열어주셨다면 양손을 가슴 앞쪽에서 깍지를 끼워주시면 되고요. 그 상태에서 천천히 스쿼트 하듯이 쭉 내려가 주시면 돼요. 어, 근데 내려가실 때 너무 무릎이 이렇게 벌어지거나 아니면 안쪽으로 모이지 않도록 그냥 자연스럽게 무릎이 구부려, 구부려지는 방향, 어, 엄지발가락하고 두 번째 발가락 쪽으로 그대로 무릎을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앉을 때는 어, 가끔씩 스쿼트를 할 때 어, 선생님 무릎이 앞으로 튀어나가면 안 되죠? 이러면서 약간 이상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잘 모르셔서. 그렇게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그냥 편안하게 내 뒤에 의자가 있는데 그 의자에 앉아준다는 느낌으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 내려갈 때 확실하게 엉덩이 자극 느끼시고요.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면서 천천히 우리 오른다리부터 사이드로 킥 찼다가 떨어뜨려 내주실 거예요. 어, 저 같은 경우는 가동 범위가 넓기 때문에 많이 올라가는데 아마 처음 하신 분들은 한 다리를 요 정도만 떼는 것도 되게 힘들 거예요. 그런데 어, 하시다 보면 그냥 가만히 서서 한 다리만 이렇게 움직여 보세요. 이 움직이는 것만 해도 힙에 확실하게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꼭 많이 올라온다고 좋은 게 아니니까 살짝만 올라와도 되니까 최대한 자세를 정자세로 하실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자, 다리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발 앞꿈치 열어주고 양손 가슴 앞쪽에서 깍지를 끼워주시고요. 그대로 의자에 앉듯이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면서 사이드 킥, 다시 떨어뜨려 놓고 앉았다가 올라오시면서 사이드 킥. 초보자분들의 경우에는 어, 이런 자세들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계속 흐트러질 거예요. 그러면은 빨리빨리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정자세로 천천히 내 몸 정렬하시면서 내려갔다가 올라오셔서 킥하고 그대로 떨어뜨려서 정지. 자, 그리고 내려올 때 너무 빠르게 쑥 내려온다는 느낌보다는 내가 최대한 위에서 살짝 버텼다가 내려온다. 위에서 살짝 버텼다가 내려온다는 느낌으로 내려오 볼게요. 자, 좌우 반복해 볼게요. 하나, 킥, 다시 둘, 내려가고 셋, 넷, 다섯, 좋아요. 여섯, 깊게 안고 일곱, 여덟, 안고 아홉, 마지막 열. 자, 이 동작을 해주시면은 저도 지금 조금밖에 안 했는데 되게 숨이 차고 엉덩이에 힘이 딱 들어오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동작 같은 경우는 좌우 반복하셔서 한 열다섯 번 정도 해주시고요. 삼 세트 반복해주시면 됩니다.